자, 오늘 제가 오버워치 투에서 해볼 것은 제가 유튜브에서 아주 재밌는 영상을 찾아봤습니다.
와.
여러분들. 시메트라 순동기에다가 마우스 뭐를 마구, 영웅들을 마구잡이로 집어내가지고 재밌는 파츠를 만든다는 건데 아주 재밌어 보여가지고 지금 뚜이님이랑 투이님 이렇게 두 명 섭외해가지고 오늘 한번 파츠 제대로 먹어보려고 합니다.
네. Let's go, man.
오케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라이브 찍기 전에 이렇게 추천 하나씩 했거든요. 투이님은 오리사, 저는 라인하르트, 리퍼 뚜니. 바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근데 오리사는 무슨 그, 그, 그거지? 난 잘 모르겠네. 오, 와,
오리사 궁극기.
어, 아나. 어, 오케이. 그렇다면 제가 시메트라 하겠습니다. 오케이, 역할 분담.
그건 너무 심했더라.
사람 많은 데로 갑시다. 아, 로봇 많은 데로 갑시다.
그냥 궁 쓰고 있을 때 딱 쓰면 그, 그 텔레포트 쓰시면 될 듯?
그런가?
제가 먼저 궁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자, 투민 한번 궁 써보세요. 아이, 오, 아, 예, 어, 그러네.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꿀팁 하나 얻어갑니다. 오케이. 바로 실전으로 가봅시다. 궁을 최대한 빨리 채워봅시다.
일단 신사님이 딱 그 각 보일 때 말해주세요. 그때 바로 저 궁 쓰기 시작할게요.
확인. 아낌없이 써야지, 처음엔. 와봐. 오, 야, 잠깐만. 나 이거 쿨 타임 때문에. 어, 살려줘요! 콜! 콜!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그렇지.
나이스!
다음 브리기테. 나이스.
나이스! 오, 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가, 오, 둘 다 반 넘게 차셨네. 아, 나 죽었다.
뭐야, 쟤.
아, 씨, 죄송.
일단 저 궁은 다 찼어요.
확인. 이거 이번 턴 이길 수 있나? 오케이, 이제 슬슬 준비해봅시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잘하면 분량이 안 나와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지?
어, 그렇다 일부러 안 하는 거 아니죠?
어, 살려줘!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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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씨.
미안하오, 젊은이.
한번 여기서 한번 시도해볼까요?
오케이. 궁 보이면 말해주세요. 딱.
오케이, 어, 뒤로 빼보실래요? 이, 이번에 가보자.
일단.
하나, 둘, 셋!
아, 까비.
나의
와, 그래도 시작부터 일 인궁 나쁘지 않다.
아야 눈치챘네. 그래도 한 명 땄어. 영 명 딴 것보단 낫죠.
진짜. 어, 리퍼 조심.
애초에 오리사로 오리사 궁으로 한 명 따기 힘든.
맞긴 해요. 이게 오리사가 생각보다 궁은 좋지가 않아.
가능성은 보였어요. 가능성.
진짜 이거 할만하다.
다음부터는 제가 안 보이게 코너에서 쓰겠습니다. 코너에서.
코너에서 확인 확인. 나도 좀 깊숙이 해봐야겠다.
살짝 코너
근데 얘들이 지금 오리사궁을 회피할 수 있는 얘들이 너무 많아. 자리야도 있고 브리도 있고. 저거 다른 말로 하시는 거 아닌가?
뭔가?
한번 지금 해볼까요?
그러죠?
오케이, 가자.
아, 아 잘못 썼다. 아, 잘못 썼어요.
아,
잘못 썼어. 아, 죄송.
까비 까비. 입니다. 어, 야씨, 이거 비벼야겠다. 아, 나 순간적으로 트레 할 뻔했어.
<laughs>
와, 따개비 왜 이렇게 세? 화면이 깨져요? 아, 내가 이걸 또 잘못 눌렀다, 이거.
아, 저는 잘 보여요.
아, 내가 아까 전에 눌렀는데, 아, 제가 화면을 좀 더 좁게 해놔가지고.
있어!
우리의 비전은 여기서 끝이 나면 안 된단 말이야. 이런 진짜.
안 돼. 오, 근데 나 딜은 일 등이다.
제일 땡. 혹시 몰라, 채플이 나올 수도 있어. 목표는 채플 먹는 거라서.
뚱이님이 이번엔 뚱이님이 해주시?
어, 그러면 바꿉시다.
오리사. 어이구. 아, 맞구나.
자, 집중해 봅시다. 안 타기만 해봐, 이거.
싫어요. 안 돼요. 도와주세요.
뭐야, 다 타네. 은근 감동 먹었을지도.
<laughs> 딱히 좋아서 탄 건 아니라고.
<laughs>
<laughs>
아, 이거 막상 들으니까 뭔가 좀 오글거려.
저도 싫어요.
아우, 나 무빙 쩐다. 아, 화면, 아, 맞다, 씨. 아우, 화면 진짜. <laughs> 아, 뭐 이 정도 잘린 거면 뭐 녹화론 쓸 수 있겠지? 뭐 한번 해보실래요?
와우.
아, 까비.
한번 잡았어, 한번 잡았어.
아, 근데 얘들이 너무 따로 다녔어, 이번에도. 아니, 유튜브로는 이거 엄청 쉽게 성공했던 것 같은데 이게 어렵네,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거. 그러니까 유튜브 올라오죠.
아, 그렇구나. 유레카.
<laughs>
어, 쓰자, 쓰자, 쓰자. 하나, 둘, 셋.
어?
어, 안 돼.
죄송해요. 삼 미터 순동기, 씨. 미안해, 내가. 근데 시간이 왜 이렇게 없냐? 오!
아, 저기요.
아, 몰라. 하나, 둘, 셋! 어, 씨.
으.
그냥 가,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승리야, 너.
오, 나다.
엔터. 아, 내가 엔터로 설정해가지고 그런 거구나.
엔터?
아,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 근데 밥도 텔레포트 타지나?
네, 타지긴 해요.
아닌가? 밥, 밥은 좀 에반가?
밥도 할만하죠. 나중에 순동기로 이거 몇 번 더 우려먹을 때 해봐야겠다, 그러면. <laughs> 그때도 해주실 거죠?
아,
아하하하하.
해야죠.
역시 의리남. 아니면 일거점은 그냥 버리는 카드인가? 이번에 한번 써봅시다. 그 이 층에서 아래로 갑시다. 어. 좀만 써보자.
뭐야, 뭐 이리 아파, 오.
지금 써줄 수 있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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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하나, 둘. 와! 야!
우와.
와! 와, 쩐다, 진짜.
야.
팀플 쩌는데.
이제 한 번 썼으니까 우리 전략이 다 들통났을 거야, 이제.
오케이. 이제부터 정상적으로. 저거 팀플 쩌는데 저것도 썸네일로 써야겠다.
<laughs>
아, 네, 성공했어요. 사 인궁 했어요, 사 인궁. 이건 무조건 팟지 아닌가?
그러니까. 근데 다른 애가 사 인킬하면 또 가능성이 있음. 그러니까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절대. 그냥 완막해버립시다.
지더라도 죽으면 안 돼. 지더라도 죽지 마. 와, 미쳤다.
와, 진짜 대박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라!
제발 파츠, 파츠, 파츠.
우후!
설마 안 뜨겠어?
제발!
제발!
같이 갈 거니까.
긁으니까. 나이스!
와!
야, 파이어 모어. 와!
와! 네 명 죽였어, 네 명.
아니면 저 이번에 길로 가네?
지리하지 않으면 맘대로 하슈.
오케이, 하, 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작. Let's go. 아, 뭐 좋다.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 컷 갑시다. 가자, 시메트라님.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배우분들. 나머지 주, 죽은 뒤에 입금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어휴, 오버워치 좋으신 분들 많으시네. 덕분에 썸네일 잘 얻어갑니다. <laughs> 함또만.